단비 같은 방송 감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알기 쉬운 성경교리의 목사 차주영입니다. 자, 이번 강의부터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하나님, 이 엄밀하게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존재하시는 이 세 분의 여호와 하나님을 한 분씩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 많은 분들이 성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아버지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 성부 하나님 하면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계십니까? 아마 대부분 이 성자와 성령 하나님은 매우 친숙하게 느끼는 반면에 이 아버지 하나님에 대해서는 딱히 무엇을 알고 있다고 내세울 만한 정보가 많지는 못하다고 느끼실 것입니다. 혹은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사랑과 자비가 많은 성자 성령 하나님과는 달리 아버지 하나님은 죄 지은 인간들에게 매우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호시탐탐 이 심판의 기회만 엿보시는 그런 무서운 하나님 정도로만 알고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핵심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까지 충분한 이해가 없었다는 사실이며, 그로 인해 그만큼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많은 오해를 하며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바라기는 이번 강의가 저와 여러분들이 그동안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모습을 새롭게 정립하고 더불어 하나님에 대한 보다 깊은 이해를 향한 그와 같은 귀한 이 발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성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이 하나님에 대한 일반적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견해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이 가장 잘못된 이해를 불러일으키는 견해 중에 한 가지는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을 구분하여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에 대해 뭐 어느 정도 이해는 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구약에 등장하신 하나님과 그리고 신약에 나타나신 하나님이 때로는 전혀 다른 분이라고 느껴질 만큼 너무나 상반된 하나님의 모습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대부분 범죄한 자들을 심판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노아 홍수나 바벨탑 사건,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등 하나님께서 범죄한 자들에게 행하시는 심판의 내용은 읽는 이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득하게 만듭니다.
반면에 이 신약에 등장하신 하나님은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들과 함께 인생의 고초를 겪으시면서도 사랑과 자비를 베푸시는 일을 쉬지 않으시고 결국 인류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분으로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을 구분지어 생각하는 그와 같은 이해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서로 다른 목적 혹은 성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실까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구약의 성부 하나님은 인류를 심판하고 싶어서 조바심을 내시는 하나님이신 반면에 이 신약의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애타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이시겠습니까? 자, 먼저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견해는 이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오해이며 사실 성경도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이와 같은 이해를 우리에게 주고 있지 않습니다. 마치 이와 같이 하나님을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서 생각하는 것은 이 코끼리의 한 면만 만져보고 코끼리에 대해 판단하는 것과 같은 매우 단편적이고 어리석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하는 잘못된 이해인 것입니다. 자, 그럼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어떤 분들이실까요? 우리 성경절 하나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의 기자는 옛적의 선지자들에게 나타나신 그 하나님이 동일하게도 지금도 아들을 통하여 당신의 뜻을 사람들에게 나타나, 나타내고 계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그리고 지금이나 조금도 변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신약의 성자 하나님을 통하여 자신을 더욱더 분명하게 그리고 바르고 참되게 계시하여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이기도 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보다 인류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이 구절은 분명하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 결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 예수님에게 아버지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요청했을 때도 예수님께서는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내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즉 정리하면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비록 두 분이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으로 다른 분이실 수는 있지만 결코 인류를 향한 사랑에 있어서는 조금도 차이가 없는 동일한 마음과 뜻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강의를 마무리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성부 하나님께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오해도 풀렸으니 이 다음 강의에서는 보다 더 깊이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